유시민이 말하는 훌륭한 국가란 후쿠시마의 국가의 덕목, 함석헌의 생각하는 백성, 김대중의 행동하는 양심, 노무현의 깨어있는 시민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
라오스에서 티베트 고원에 이르는 동남아시아의 광대한 영역에 걸친 고산지대에서 국가 없는 삶을 영위해온 7개국의 다양한 종족을 가리켜 조미아라고 부른다. 2000여 년 동안 평지 국가의 영역 바깥에서 지배받지 않고 삶을 영위해온 산악지대에서 야만을 마음껏 누리며 권력으로부터의 자유통치자에게 복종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성향, 이 모든 것들은 반문명자들이며 무정부주의자들일 것이다. 이질적인 구성 집단이지만 전염병, 병역, 납세, 교육, 강제근로 동원 등, 그리고 전쟁과 같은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조직화된 국가로부터 탈피하여 평등주의와 자율성을 지켜올 수 있었다. 국가 피하기 또는 국가와 거리두기 관행을 깊게 품고 있지만 그들에게서 국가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국가는 어떻게 발생되고 국가적인 상태가 되었는가에 대한 여러 학설이 있으나 크게 나누면 실력설과 계약설이 있다. 실력설은 한 종족이 다른 종족에 대한 실력적 지배 또는 같은 종족 내에서 한 계급의 다른 계급에 대한 실력적 지배가 성립했을 때 국가가 발생하였다고 보는 것이고, 계약설은 사회 구성원이 그 목적 달성을 위하여 소수자를 뽑는 계약을 맺는 것으로 본래 유대민족과 하느님과의 계약이라는 형태로 기독교 사상 속에 깊이 뿌리박고 있는 유럽의 전통적 사상이다. 이러한 국가 발생 이후에 기존 국가의 일부가 독립하여 새 국가가 되고 연나라가 결합하여 한 국가가 생기며 또한 국가가 분열하여 새로운 몇 나라를 이루는 형태의 국가 성립이 있다. 특히 제2차 세계대전 후에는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벨기에 등에서 대외적으로는 독립을 주장할 수 있는 힘으로써 주권을 보유함으로써 국가가 성립되었던 것이다. 국가의 역사는 몇 가지 단계로 나뉘며 국가는 그 시대에 대응해서 어떤 형태를 취하고 있다. 즉, 5대의 노예제 국가, 중세의 농노제 봉건국가, 근대의 자본주의 국가, 그리고 20세기에 등장한 사회주의 국가의 형태 등 네 가지 형태이다. 그 중에서 근대의 국가는 그 발전 단계에 따라 절대주의 국가, 입헌군주제 국가, 자유주의 국가, 대중국가 등으로 세분되기도 한다. 또 사회주의 국가에도 종래의 프롤레타리아 독재국가 이외에 인민민주주의 국가, 식민지에서 독립한 다양한 사회주의 국가 등의 형태가 있다. 우리나라의 경우 헌법 제1조 1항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명시되어 있다. 민주주의와 공화제를 모두 다 실시하고 있는 국가로서 이러한 국가는 궁극적으로 국가의 권위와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의미한다.
국가의 폭력과 범죄.
국가의 주권자인 국민이 거꾸로 지배자의 권력에 의해 생명을 잃는 20세기 현대사를 통틀어 국가범죄의 피해가 가장 컸던 한국전쟁 전후인 1946년부터 1953년 사이에 100만 민간인 희생사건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것이다. 이 국가범죄의 중심에 섰던 이승만과 그 후 계속된 30여 년간의 군부 독재의 철권 통치는 학살 피해자의 가족들에게까지 헌법이 보장한 기본권마저 박탈시켰다. 소위 연좌제로 일컫는 이 제도는 학살 피해 가족들의 사회적 진출을 가로막는 이념의 족쇄로 활용했다. 전쟁 범죄와 국가범죄를 한꺼번에 몰고 온 한국전쟁은 민족의 동질성마저 무너뜨렸다. 전쟁과 가족의 저자 권원익은
국민에 대한 국가의 폭력은 연좌제의 논리와 집단징벌의 필요에 기초해서 국가 내의 이념적 적을 뿌리까지 완전히 뽑아버릴 목적으로 수행되었다. 따라서 6.25 한국전쟁은 내전과 국제전의 두 가지 양상뿐만 아니라 민간인에 대한 전쟁이라는 성격도 띠고 있다.
고했다. 수복되기 직전인 1950년 9월 초 역사학자 김성칠은 자신이 쓴 일기장에서
이 땅에서 백성질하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라고 한탄했다고 한다. 이승만 정부는 한국전쟁 초기부터 선제적으로 대규모의 민간인 학살을 자행하였다. 그때 저지른 국가의 폭력과 야만성이 어떻게 인간의 인간다움에 대한 근본적 인식을 얼마나 철저히 유린했는지를 보여주었다. 전장 바깥에서 저질러진 국가범죄의 잔악상을 김동춘은
또 다른 전쟁.
이라고 불렀고 박찬승은
마을로 들어간 전쟁.
그리고 권원익은
끝나지 않은 전쟁.
이라고 불렀다.
하늘도 땅도 주저앉고 일년도 천년도 무너지던 날. 차라리 이산가족이라도 되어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 쓰러진들 이만만 했을까.
그 소용돌이 속에서 가족을 잃은 피해 유족들은 치유할 수 없는 한을 품고 살고 있다. 국민의 생명을 보호해야 할 국가에 의해 국민의 생명을 무참히 유린당한 국민들이 어떻게 내 나라, 내 조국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승만 정권은 국가폭력의 피해자 가족들이 희생자를 추모하는 행사는 물론 애도조차 못하게 하였다. 이후 박정희, 전두환 정권 역시 전쟁, 분단, 독재 정권 기간에 발생한 모든 국민의 피해와 희생을 오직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였다고 독단해서 국민 개인이 겪고 있는 아픔과 슬픔을 무시하고 애도를 외면했다. 국가에 의해 피해를 입은 희생자의 가족들은 슬퍼할 자유나 권리도 갖지 못했다. 국민은 서슬퍼런 권력이 무서워서 그리고 자책감 때문에 애도를 표하지도 못했다. 애도는 개인이든 국가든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과거 극복을 위한 도덕성과 공공성을 회복하는 일이며 산 자가 죽은 자를 애도하고 기억해야 할 양도할 수 없는 권리, 즉 영혼의 권리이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 국가의 조직화된 무책임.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 사건 연을 부록하여 처음으로 전쟁범죄라는 이름으로 책을 쓴 인권평화연구소장 신기철은
경찰 재판으로 불리는 재판 없는 처형은 전형적인 전쟁 범죄 수법의 하나였다. 전투 상황을 막론하고 비무장 민간인에 대한 즉결처분 총살은 불법이며 반인륜 범죄, 전쟁 범죄였음이 명백하다.
라며 한국전쟁 민간인 집단 희생사건의 진실은 하나, 전쟁범죄라고 증명했다. 한편 한반도 통일 역사문화연구소 소장으로 있는 최태욱도 국가 권력이 추구하는 그 무엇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폭력이 되었는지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로 말하고 있다. 시대를 피해 승려가 되고 글재주 덕분에 연좌제를 비켜 살았던 현대사 아리랑의 작가 김성동은 오랜 방황과 번민과 가난 속에서도 그는 한순간도 국가의 비극을 잊어본 적이 없다. 그리고
아버지는 누구도 그 자리를 대신 앉을 수 없는 내게는 유일무이한 아버지일 뿐.
이라고 말하는 아버지와 아들의 작가 김원일도 국가란 무엇인가를 몸소 뼈저리게 느끼며 살아온 사람이다. 1975년 11월 22일 제1동포 유학생 간첩 사건을 기록하여 조국이 버린 사람들을 책으로 쓴 김효수는
희망을 찾으러 모국에 왔다가 정치범 누명을 쓰고 가혹하게 버림받은 제1동포 희생자들에게 우리 국가는 따뜻한 손길 한번 내민 적 없다.
고 안타까운 심정을 토로했다. 신학자이자 성직자였던 어거스틴은 국가는 도적단과 같다고 말한 바가 있다. 프란시스 후쿠시마도 국가의 덕목을 얘기하면서
자유민주 국가가 성공하려면 국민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강조한 바 있으며 국가란 특정 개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유물이 아니라 국가 전체 구성원의 공유재산이라는 인식이 철저한 인간만이 정치가가 되고 국민의 대표자가 될 자격이 있다.
고 말했다. 그러나 후쿠시마의 희망과 달리 국가를 운영하는 사람에 따라 재난이나 위기의 국면에서 정치 권력이 전혀 책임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조직화된 무책임에 갇혀 책임지지 않는 권력으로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만다. 대표적인 예가 304명의 소중한 생명을 잃은 세월호 사건에서 이 재난 상황에 대해 국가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은 없었다. 이게 나라냐라고 깨어있는 시민들이 분노하여 무책임한 국가의 멱살을 잡았던 것이다. 그것이 촛불혁명이었다. 올리이 백의 위험사회는 계속 일어날 것이고 국민들은 분노하여 문제를 깨달을 것이다. 그렇게 사고와 깨달음이 거듭되는 동안 거대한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정치 권력의 조직화된 무책임도 통제받지 않는 국가폭력도 무너질 것이다.
국민이 바라는 국가.
이재승 교수는 국가범죄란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
국가란 사회계약론에 따르면 개인들의 행복을 확보하기 위하여 만든 방편일 뿐이다. 그러나 역사는 가진 자들의 편에 서서 주변부를 누르는 악몽이 국가라고 가르쳐준다. 국가이념은 국가가 만인을 평등하게 보호하는 장치라고 미화하지만 현실은 국가가 사람 잡아먹는 장치라고 폭로한다. 국가 범죄에 대해서도 국가주의자들은 전쟁이나 비상상태 때 나타나는 불가피하고도 예외적 현상으로 수긍하고 법의 지배로서 순치할 수 있다고 낙관하는 반면 평화주의자들은 인간은 국가를 설립하면서 자유를 잃었다고 생각한다. 과거 청산은 좌파의 정치적 기획이 아니라 지구적 차원의 민주적 실현이다. 한 사회가 권위주의 체제에서 민주국가로 이행하려고 할 때 반드시 국가범죄를 상대로 힘겨운 싸움을 치르지 않을 수 없다.
서중석이 말하는 지배자의 국가 민중의 나라란.
20세기 100년의 역사에서 민주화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지배자의 국가관과 민중이 갖고 싶었던 나라가 확연히 달랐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과 해방 이후 민주화 운동이 추구하는 바가 같았다. 독립운동가들이 국내 지하에서 국외 이역만리에서 풍찬노숙하며 목숨 걸고 수십 년간 항일투쟁을 전개한 것은 이민족의 억압에서 벗어나 자유와 평등, 민주주의와 인권을 쟁취하기 위해서였고 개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강우일 주교는
국민이 국가를 우상으로 섬기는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
고 말했다. 국가란 무엇인가의 작가 유시민은 이렇게 썼다.
어떤 훌륭한 지도자가 나타나서 정의를 실현할 능력 있는 국가를 만들어주길 기대하는 것은 헛된 일이다. 아무리 뛰어난 개인도 혼자 힘으로 훌륭한 국가를 만들지는 못한다. 훌륭한 국가를 만드는 것은 주권자인 시민들이 만드는 것이다. 어떤 시민인가?
자신이 민주공화국 주권자라는 사실에 대해서 대통령이 된 것과 똑같은 무게의 자부심을 느끼는 시민이다. 주권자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가 무엇이며 어떤 의무를 수행해야 하는지 잘 아는 시민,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설계하고 책임지면서 공동체의 선을 이루기 위해 타인과 연대하고 행동할 줄 아는 시민이다. 그런 시민이어야 훌륭한 국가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유시민이 말하는 훌륭한 국가란 후쿠시마의 국가의 덕목, 함석헌의 생각하는 백성, 김대중의 행동하는 양심, 노무현의 깨어있는 시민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 민주화 이후 통치자들로부터 가장 많이 듣는 이름이 국민이다. 아무리 국민, 국민하지만 국민은 간데없고 무소불위한 통치자만 있는 국가라면 이미 나라가 아니다. 우리 모두가 나의 조국, 내 나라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국가가 국민의 국가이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